오늘 묵상의 말씀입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서도 한 가지 분명하고 확실하게 의지해야 할 것은 주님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그 사랑을 정말 신뢰한다면요, 우리는 절망 중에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이 슬픔 가운데서도 은덕을 베푸심을 믿고 찬양하지 아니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운데 임하는 것이죠. 오늘도 주님의 변치 않는 그 놀라운 사랑을 의지하십시오. 절망 중에도 찬양하십시오. 괴로울 때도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할 것입니다. 주의 구원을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 되십시다. 주님께서 은덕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의 사랑을 의지하니 기쁘지 않습니까? 구원이 정말 이루어지는 것처럼, 은덕이 베풀어지는 것처럼 믿음의 확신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도 백 번 이상씩 나는 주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난 주의 사랑을 의지하오니 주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그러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기뻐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주님께 말씀 묵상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삼 편 오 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 은덕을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그렇습니다. 사랑의 주님, 정말 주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자와 주의 사랑을 의심하는 자, 이 차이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옴을 깨닫습니다. 어떤 이는 끝까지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서 마귀의 참새에 빠지고 믿음이 흔들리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믿지 못하여 원망, 불평, 한탄으로 인생을 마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다윗과 같이 정말 절망 중에 절망이요 마음에 근심이 끊이지 아니하여도 환경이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는 오직 한 가지 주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나의 마음은 오히려 주의 구원을 기뻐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사랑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고 영원하며 하늘이 높음 같이 바다가 깊음 같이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크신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으시고 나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 당신만이 내가 평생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당신만이 내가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분임을 고백합니다. 당신만이 내가 온전히 당신의 사랑을 의지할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마귀가 주님의 사랑을 흔들리게 하고 관계를 깨뜨리게 만들려 할 때 주여, 주님의 사랑을 절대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나는 주의 변함없는 사랑을 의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주님, 내가 죄를 습관적으로 짓고 주님을 원망하고 떠나지 않는 이상 하나님은 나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사랑에서 끊을 자 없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는 말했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확고부동한 사실 위에 서 있는 것이다. 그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빅토르 위고는 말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확신은 우리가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다. 주여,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확신을 마음에 갖습니다. 내가 기쁨이 없고 찬송이 없고 구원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은 주의 사랑을 확신하지 않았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을 확실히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환경과 삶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그리하여 주님, 바울의 고백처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주님, 나의 나 된 것 주의 사랑으로 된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어떤 사람이든 현재의 내가 어떤 사람이든 상관치 않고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나아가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고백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